샬롬. 요한계시록 21장 1절로 27절 말씀으로 12월 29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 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있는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 1절로 27절의 내용인데, 계속적으로 반드시 속히 될 일에 대한 것들을 사도 요한이 보고 들은 것을 기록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또 사도 요한이 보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 처음 바다는 없어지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거룩한 성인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데 그 모습이 어떠한고 하면 마치 신부가 신랑을 맞이하려고 한 모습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그 속에서 보좌로부터 한 음성이 들리는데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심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눈물들을 닦아주셔서 다시는 사망이나 애통이나 아픔이나 곡하는 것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며 처음 것은 다 지나가고 새롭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주시겠다 말씀하면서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사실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는 자, 그런 자들은 불못에 던져지고 이 불못에 던져지는 것을 다시 둘째 사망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중에서 일곱 대접과 관련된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어린 양의 신부를 보여주겠다고 하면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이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를 말씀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각종 보석과 12문에 12천사, 그리고 방위별로 동서남북별로 세 문씩이 있고 문 위에는 12지파의 이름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성의 성곽과 12기초석에는 12사도의 이름이 있고 여탄 이런 것들은 금갈대자로 측량을 하는 모습을 말씀하면서 그 크기가 어느 정도인가 하면 12,000 스타디온이라 말을 하고, 그러면서 이 성전이 어떤 것인지를 말씀하는데 하나님이 그리고 어린 양이 성전이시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은 이제 해와 달, 그러니까 빛이 나는 것이 필요 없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과 어린 양이 등불이 되므로 이러하다 말씀을 하면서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게 되고 밤이 없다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곳은 속되고 가증한 것들은 못 들어가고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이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요한계시록 1장으로 다시 돌아가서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볼 때에 우리에게 적용할 내용이 무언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은 우리가 살펴본 바대로 반드시 속히 될 일인데 그 반드시 속히 될 일을 앞두고 아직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명이 남은 일곱 교회를 향하여서 그 사명을 감당하라 라고 말씀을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 끝자락에는 그 사명을 감당하다가 힘들고 힘들고 또 힘들고 힘들었지만 그것에 따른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눈물 닦아주심이 있음을 말씀하는 것이 지금까지의 내용이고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고생했던 그 처음에 모든 약하고 힘들었던 세상은 끝이 나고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고 그 안에서는 하나님의 영광과 어린 양이 등불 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땅을 행복 가운데 영원히 안식 가운데 살 수 있음을 말씀하고 계시기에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하여서 오늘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그리고 함께 동역하고 있는 교우들과 가족들에게 열심히 수고하였다라고 칭찬하면서 오늘 하루도 일곱 교회로서의 왕같이 사역하여 우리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 반드시 주어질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의 그 놀라운 은총을 붙들고 승리해가는 그런 하루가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